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허진의 애니랜드입니다. 오늘의 속담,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는 나레이션을 알프스 산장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알프스를 감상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속담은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입니다. 뜻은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니까 아무한테나 비밀을 털어놓지 말도록 해라. 입단속을 단단히 시켰는데도 이미 소문이 쫙 퍼져 있었다 라는 뜻입니다. 반전 속담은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뜻으로서는 비밀은 지키기가 어렵다는 뜻으로 세상에는 비밀이 없다고들 하죠. 그러니 우리는 항상 늘 말조심을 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아무리 조심해도 말이란 새어나가게 마련이죠. 우리가 생활을 할 때 밝은 낮에는 새가 주로 먹이를 사냥하기 위해 활동하죠. 오늘은 제비가 강남에서 돌아온 것 같아요. 부지런히 아침부터 제비집을 짓기 위해 지푸라기와 흙을 열심히 몰고 다니네요. 쥐는 덩치가 작아서 항상 주위에 사주 경계를 하는 동물이기도 하죠. 그래서 주위의 위협 요소가 작은 어두운 밤을 택하여 활동하는 것을 보고 이런 속담이 생겼다 합니다. 특히 쥐는 어둠을 상징하기도 하죠. 우리가 흔히 친한 친구에게 이런 말 잘하죠. 꼭 너만 알고 있어 비밀이야. 근데 그 말을 하는 순간 그 말은 이미 비밀이 아니라는 거죠. 알면서도 그러는 건지 정말 모르고 그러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와 같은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나 봐요. 인간 세상살이가. 그래서 가능한 다른 사람으로부터 들은 이야기는 혼자서 삭이고 다른 사람에게는 전하지 않는 게 분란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좋은 일은 많은 사람에게 알려야 하지만 좋지 않은 일은 듣고도 모른 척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런 속담이 있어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몰라야 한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여기저기 쓸데없이 말을 퍼날리지 말라는 의미로도 받아지네요. 침묵은 금이다. 오늘은 침묵으로 금과 같이 부자처럼 지내봐요. 감사합니다.